민생을 회복하고 경제를 살려내라. 국민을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가라. 250만 당원 동지 여러분과 민주당을 지지하는 수천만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내린 지상명령 맞습니까, 여러분?
네! 이재명!
이것이 여러분의 진정한 뜻이라면 한번 함께 외쳐보시겠습니까?
네!
제가 그러면 말하면 함께 해주십시오. 내란을 극복하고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자.
민주주의를 회복하자.
민생을 회복하고
민생을 회복하고
경제를 살려내자.
경제를 살려내자.
국민을 통합하고
국민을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가자.
세계로 나아가자.
패배를 딛고
패배를 딛고
반드시 승리하자.
반드시 승리하자.
패배를 털고
패배를 털고
반드시 승리하자.
반드시 승리하자.
감사합니다, 동지 여러분.